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밥장입니다. 삿포로나 홋카이도 하면 겨울 여행지로 많이 알고 있죠? 근데 저는 여름에 가는 걸 훨씬 더 좋아해요. 한번 같이 가시죠. 삿포로에 오시면은 대중교통이 참 잘 돼 있어요. 뭐 버스를 타든 전차를 타든. 다만 이제 교외로 나갈 때는 렌트를 하시거나 기차를 이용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 되죠. 짜잔! 자, 여기는 어디냐? 바로 삿포로의 중심 오도리 공원입니다. 계절마다 느낌이 달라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때마다 이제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죠. 삿포로가 유제품이 굉장히 유명해요. 우유랑 치즈. 근데 그걸로 만든 정말 맛있는 디저트를 파는 곳이에요. 기록을 해야지 결국 작품이 되고 진짜 여행 이야기가 되는 거죠. 여기 오타루를 찾는 사람이라면 아마 꼭 한번 오는 곳이죠. 그래서 이곳이 예전에는 일종의 산업기지였다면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찾고 사랑하는 오타루의 그 명소가 된 겁니다. 밤에 걸어도 운치가 있죠? 이랑 카페. <laughs> 아, 홋카이도에서 두 번째 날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이 일본식 요 다다미빵. 여기는 제가 홋카이도 올 때마다 묵는 게스트하우스예요. 야마상.
여기가 바로 오타루역입니다. 여기서 오시면은 바로 저렇게 직진을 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직진하지 않고 바로 좌회전을 하죠. 왜냐하면 저기 조그만 시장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숨어 있는 곳이 좋아요. 그래야 또, 아, 작가만의 여행 뭐 이런. <laughs> 와, 요거는 정말 귀한 거예요. 아, 야, 그냥 먹기 아깝다. 아, 역시 실물이 낫다. <laughs> 여기는 우리 게스트하우스 친구가 소개해 준 공간이에요. 건물은 보시면 굉장히 평범한 그냥 일반 오피스텔 그런 거죠. 근데 이 안에 뭐 잡화점이라든가 작업실이라든가 심지어 카페 이런 것들이 모여 있는 공간이래요. 코다이상, it's yours. <laughs> 코다이 in Korea. 참 여행이라는 것이 저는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사실 마음먹기에 따라서 어디든 여행이 될 수가 있죠. 이렇게 적고 기록하고 그림 그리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여행이 일상이 되려면 남겨보세요. 남겨보면은 그 하나하나의 기억이 소중하게 다가올 거예요. 여행을 일상처럼. 지금까지 일러스트레이터 밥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